지에이더는 OpenCV 기반의 template matching 기술을 사용합니다. Template matching 기술이란 큰 이미지에서 작은 이미지를 찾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면 게임 내에 있는 주요 캐릭터의 위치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에이더의 Template Picker라는 전용 tool을 사용하면 여러 장의 이미지를 손쉽게 추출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device의 현재 게임 화면을 전용 서버에 전송하고 Template Picker로 만든 여러 장의 이미지로 이미지 인식을 합니다. 스트리밍 되고 있는 화면을 보시면 보물상자를 클릭하면 상자가 열리고 랜덤하게 아이템이 나오는 가챠 뽑기라는 게임의 한 부분을 구현한 것입니다. 아이템별 등장 횟수를 초기화하는 부분이 있고 반복하여 랜덤하게 아이템을 뽑고 이미지 인식으로 어떤 아이템이 나왔는지 확인하고 개수를 세는 스크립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미지 인식 블럭을 보시면 선택할 수 있는 리스트 박스가 있는데 Template Picker를 이용하여 캡처한 화면들을 그룹화하고 사용자가 그 그룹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찾아야 할 이미지를 지정해주는 방식입니다. 이로 인해 이전처럼 모든 template을 확인하는 방식이 아닌 선택된 것에서만 찾는 매칭 방식으로 보다 효율적으로 구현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에 하나로 되어 있던 이미지 인식 블럭을 좌표를 알아오는 기본 블럭의 형태로 만들고 다른 블럭과 결합하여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게 구현하였습니다. 해당 스크립트는 단순 반복을 자동화하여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예를 들면 확률형 아이템, 확률 검증을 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에 대한 리포트를 간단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